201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러브인 아시아 윤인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백종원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러브인 아시아 가족 여러분들도 나와주셨습니다.
네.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띠가 어떻게 되세요?
뭐예요?
네.
어머, 그게 뭐예요? 허리띠?
아니, 궁금한 게, 지금 한 띠가 한 몇 바퀴, 한 네 바퀴, 네 바퀴는 안 돌았나?
이거. 이거, 네.
한 세 바퀴 조금 더 돌았나? 예. 아, 이렇게 빨리 해결하셔야 돼요. 예, 제가 오늘 아침에 떡국 먹으면서 얼마나 백종원 아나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
안 그래도. <laughs> 그러셨어요?
예, 올해 꼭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고요. 예.
알겠습니다.
사실 우리는 이 떡국 먹으면서 새해를 시작을 하잖아요.
<laughs> 네네.
우리 러브인 아시아 가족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
네, 몽골에서는 31일 하고 1월 1일 이제 넘어가는 날에 파티를 즐기거든요.
아,
거의 48시간 동안 불꽃 축제 하면서 재밌게 새벽까지 놀아요.
네.
다른 분 어떠세요?
스리랑카에서도 마찬가지로 1월 1일 날에 쌀로 만드는 과자로 이제 가족끼리만 아니라 동네 모든 사람들에서 돌리면서 이제 1년간 있었던 안 좋은 일이 다 벌어나서 다시 행복하게 오래오래 건강하자라는 뜻으로 나는 먹기는 하는데요. 또 하나는 1월 1일 날 꼭 회사에는 나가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, 왜냐면 1월 새해 시작하는 날이잖아요. 그날 누르면 1년 내내 놀게 된다는 이야기 갖고 있었기 때문에 꼭 가요.
아.
근데 한국에 와서 되게 놀랐어요.
아.
다들 앉아서 왜 일 안 갔나라는.
오늘 출연하실 주인공도 한국을 아주 좋아하는 분이라고 하는데요.
네.
항상 밝게 웃는 모습으로 주변 분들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하는데 어떤 분인지 만나보시죠.
눈썰매장에 트라폰 씨 가족의 웃음소리가 울린다. 태국에서 시집온 트라폰 씨가 아이들과 함께 눈썰매장을 찾았다. 한국에 와서 눈을 처음 본 트라폰 씨.
이거 보면 우리 설탕 아니면 소금처럼 네 생각해요. 아, 태국에서 이렇게 볼 수 없으니까 처음 봤어요. 맛 어떠하는지 먼저 눈 내려왔을 때 맛 보고 먼저요.
겨울이 없는 나라에서 살다 온 트라폰 씨에게 한국의 추위는 매서웠다. 엄마라는 이름으로 매서운 타향살이를 견뎌온 트라폰 씨.
아이는 밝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남편도 무섭고 있으면 좋겠어요. 여보 사랑해요.
이제는 추운 겨울의 칼바람도 두렵지 않다.
출근하는 남편의 아이들까지 챙기려면 늦잠은 꿈도 못 꾼다. 하지만 가족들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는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하다.
문 따먹고, 문 따먹고. 이렇게.
아침 준비를 하는 동안 일어난 아이들.
넣어야지 더 멋있어.
올해 11살이 되는 첫째 윤성이와 둘째 소영이.
한다고.
트라폰 씨에겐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들이다. 이틀에 하루씩 일하는 공래 씨는 쉬는 날이면 종종 집안일을 돕는다.
그냥 김치만 꺼내.
그런데
발가락에 빨간색이.
윤서 엄마가 <laughs> 해준 거예요.
멋쩍은 듯 물만 들이켜는 남편.
7월달 자기가 사고 많이 났어요. 그래서 날씨가 더워서 태국 나라처럼 태국에서처럼니까. 그래서 어떻게 방법 있을까? 다른 작자 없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생각 나왔어요. 빨간 게 바르면 예방해요. 무사고. 자기가
트라폰 씨의 고향에서는 손톱에 빨간 매니큐어를 바르거나 빨간색 장식품을 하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믿는다.
오줌 먹고 자기 학교에 알았지?
혹시나 남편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 매니큐어를 발라준 것이다.
맛있지? 자, 조심해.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가.